어, 오늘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눌 말씀은, 말씀의 제목은, 아, 말씀의 제목은 부스러기 믿음입니다. 부스러기 믿음. 아마 성경을 많이 읽으신 분들은 이 믿음이라, 부스러기 믿음이라는 이 제목만 가지고도 제가 어떤 내용을 말하는지 아마 짐작하시, 말하고 하는가 짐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수로보니게 지방에서 수로보니게 지방에서 딸이 귀신 들려서 삶의 벼랑 끝에 모였던 여인의 이야기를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넘겨주세요. 피피티 넘겨주세요. 자, 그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인데요. 제가 피피티에다가 다 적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화면을 보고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더마는 상 아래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서 나갔느니라 하심에 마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입니다. 어, 이 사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은요. 어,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의 가장 클라이막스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 이 여인의 이야기는 그 앞뒤로 더 기록되어 있습니다. 음, 그, 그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띄워주세요. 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 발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이 쫓아내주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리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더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서 나가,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심에 여자가 집에서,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왔더라. 아멘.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여자에 대한, 여자의 출신에 대해서 기록이 나와 있죠. 제가 빨간색으로 아까 거기 있는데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헬라는요, 어, 그리스란을 해당합니다. 그리고 수로보니게는요, 시리아 페니키아를 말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데서 저기 왼쪽 지중해 바로 조그맣게 두로라고 있고 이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그 두로 지방의 위쪽 부분이 바로 시리아 페니키아 지역입니다. 현재는 레바논이란 나라가 그 자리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한꺼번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 피해가지고 무너지면서 그 대중을 피해서 두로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구약시대부터 두로 지역은 모든 물자가 풍부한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대중을 피하여 두로 지방으로 가셨는데 그곳에서 한 이방 여인을 만납니다. 시리아 페니키아 출신의 여성입니다. 근데 성경에는 수로보니게 여인 이렇게 나와 있죠. 수로보니게 여인은요, 딸이 하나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그 딸은 귀신이 들려서 제정신으로 정상적으로 살아가지 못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귀신은 어린 어른들만 걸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어린이들에게도 귀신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더구나 그 어린 여자애가 귀신이 들리면은요, 남자가 귀신 들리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처참해집니다. 귀신 들린 여성은 성범죄 등 각종 범죄의 대상이 쉽게 되고 또 위생 문제 등 더 질병에 쉽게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모녀는 이웃들에게 제대로 대우도 받지 못하고 아마 따돌림을 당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친한 벗이나 이웃들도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자녀가 장애인으로 태어나거나 어, 한센병 같은 것에 걸리면 조상이 지은 죄가 많아서 그렇다고 자문, 어, 가문이 저주를 받은 것이라고 하면서 가문의 수치를 여기고 그 자녀를 숨겼습니다. 그리고 그, 가, 그 나쁜 기운이 자신들에게 옮겨질까 봐 주위 이웃들은 제대로 상대해 주지도 않았습니다. 어린 딸이 귀신이 들렸으니 아마 이 수로보니게 여인도 제대로 살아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평생 귀신 들린 딸을 뒤치다꺼리하면서 살아왔을 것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차라리 그냥 죽고 싶을 만큼 절망스러운 삶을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딸을 고치기 위해서는 평생 무슨 일이라도 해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도무지, 도무지 나아질 것 같지 않은, 않았고, 그러면서 깊고 어두운 수렁 같은 삶을 오래 살았을 것이라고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유대인들은요, 아침마다 일어나서 세 가지에 감사했다 합니다. 첫째, 유대인들은요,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을 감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노예로 태어나지 않은 것을 감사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여자로 태어나지 않은 걸 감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방인, 노예, 여자는 인격적으로 제대로 대우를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유대인의 그릇된 성, 어, 선민의식을 통렬하게 어, 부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무시하는 그런 계층과 함께 어울렸습니다. 어, 예수님은 소외된 자, 사회적인 약자, 그리고 죄인들과 친구가 되어주셨고 어, 그들과 같이 식사하면서 진정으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어, 한센병자, 한센병자는 어, 우리 성경에서는 문둥병으로 기록되어 있죠. 어, 한센병은 당시에는 특별한 치료약도 없고 또 전염력이 매우 강해서 한번 한센병에 걸리면 가족들과 생이별을 하고 평생 마을 밖에서 다른 한센병자들하고 구걸하면서 살아야 했습니다. 또 장애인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굉장히 차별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음, 또 창녀도 굉장히 최하층 계층이었습니다. 또한 고리대금업자도 그 소외된 자였습니다. 고리대금업, 아니, 소외된 자가 아니라 세리를 말합니다. 세리는 고리대금을 해서 돈은 많았지만 이웃들로부터 민족의 배신자라고 하면서 세리와 같이 놀아주지 않았습니다. 세리는 돈은 많았지만 참 외로웠습니다. 왜냐하면 친한 벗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또 이웃들과 이웃들로부터 왕따를 당했습니다. 당시에 또 여성의 인권은 아까 얘기했지만 좋지도 않았죠. 법정에서 여성의 증인은, 어, 효, 여성이 증언한 것은 법적 효력이 없었습니다. 또한 이방인은 아무리 노력해도 천국에 갈 수 없는 가엾고 불쌍한 존재였습니다. 이런 유대인의 관점에서 보면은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방인, 여성 이렇게 두 개씩이나 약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평소에 약자, 소외된 자들과 진정한 친구가 되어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번에는 뜻밖에도 수로보니게 여인을 개라고 부르면서 인격적으로 모욕을 주고 여인의 절박한 요청을 단칼에 거절하고 계십니다. 제가 그 부분을 다시 읽겠습니다. 자녀로 먼저 배부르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리라. 그러죠. 여기서 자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고 개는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은 이방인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욕도 개라는 동물이 자주 들어가죠. 이스라엘에서도, 이스라엘에서도 사람에게 개라고 부르는 것은 정말 큰 모욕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죽을 만큼 힘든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아주 근본적으로 자존심을 건들고 지금 상처를 주셨습니다. 그런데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지금 정말로 그거를 뛰어넘을 정도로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어, 어, 여러분, 자식이 아프면 부모 눈에는 뵈는 게 없습니다. 우리 다 엄마라서 알죠. 차라리 내가 걸렸으면, 내가 당했으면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벼랑 끝에 몰려있는 어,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벼랑 끝에 몰려있으면, 특히 자식 문제로 벼랑 끝에 몰려있으면 우리는 별거 다 합니다. 별거 다 하죠. 그래서 그 간절함은 한계를 돌파합니다. 이 여인은 귀신 들린 딸을 위해서 자신의 자존심을 던져버리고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는 은혜라는 부스러기 은혜를 달라고 예수님께 간절히 그리고 당당하게 매달렸습니다. 이런 여인의 반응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서 나갔느니라. 이렇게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사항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고쳐주실 것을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시면서 왜 여인의 자존심을 그토록 심하게 건드리셨을까? 우리는 그런 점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런 거요. 그런데 사실은요, 예수님은 여인의 믿음을 테스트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일정 부분 하나님의 시험, 하나님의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가장 성경에서 가장 유명하고 극적인 테스트는, 믿음의 테스트는 아브라함이 받은 테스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구십구 세의 아들, 백 세에 낳은 아들, 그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셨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진짜로 이삭을 바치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식사랑이라는 걸림돌을, 걸림돌 테스트에서 하나님의 테스트를 멋지게 통과하고 진짜로 우리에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귀신 들린 딸 때문에 너무나 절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주신 모욕, 거절, 심한 말에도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또 이 여인은 마음의 상처도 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네, 맞습니다. 나는 이방인이니까 나는 개, 개라고 하시는 거 그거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그 개에게 부스러기 은혜를 주십시오 하면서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고 매달렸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아브라함처럼 주님의 시험을 멋지게 통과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존, 자식사랑이라는 테스트를 통과했고 이 여인은 자존심이라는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믿음 생활을 할 때 자존심은 정말 큰 걸림돌입니다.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요, 과거에 음, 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할 때 누가 조금만 자신을 소홀히 되거나 알아주지 않을 때 금방 마음이 상하고 마음의 문을 닫고는 합니다. 저도 옛날에 부끄럽지만 한자존심하고 살았습니다. 너무 부끄럽지만요. 어, 그리고 사람들에게 상처받는 것이 두려워 교회 안에서 다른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도 꺼리고 또 봉사나 헌신도 어, 선뜻 하려 하지 않고 또 복잡한 인간관계를 통해서 자존심에 상처받는 것이 두렵고 싫어서 그런 것을 사람들과 섞이지 않으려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예배만 얼른 드리고 그리고 끝나고 얼른 집에 돌아가고는 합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어, 교회에서 다른 성도님과 교제를 나누거나 봉사를 할 때 이렇게 우리는 가끔 마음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괜히 봉사한다고 나서서 내 마음만 상했네. 그냥 예전처럼 예배만 조용히 드렸으면 이렇게 속상할 일이 없었을 텐데 하고 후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하나님의 자존심 테스트에서 멋지게 통과해야 합니다. 그러면 언제나 누구에게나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기도 제목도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또 하나 수로보니게 여인으로부터 배워야 할 점은요, 부스러기 은혜를 구한 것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크고 대단하고 멋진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은혜도 좋다고 달라면서 여인은 주님께 매달렸습니다. 시편 팔십사 절 사 편 십 절에 이와 비슷한 내용이 있겠습니다. 제가 비슷한 내용이 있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는 첫날보다 나은즉, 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사는 것이 좋사오니, 이러죠. 이 시편 기자는 크고 멋진 장막에 살면 뭐하냐고, 그건 악인의 장막일 뿐이라고 하면서 차라리 구석지고 보잘것없어도 성전에 뭉지기로 있는 것이 좋다고 시편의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언제 하나님 앞에 자존심을 내세워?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한테, 창조자 하나님께 자존심을 내세워? 나는 한 번도 하나님께 자존심 내세운 적 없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우리가 우리보다 힘이 약한 사람들에게 한 것이 바로 주님께 한 것이라고 성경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주위의 약자들에게 우리가 자존심을 내세운다면 그것은 주님께 자존심을 내세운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약자들에게, 우리 주위 약자들에게 자존심을 내세우지 말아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은 자신의 이, 이 실수를 인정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뻔한 자신의 잘못을 끝까지 변명하고 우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약자들에게도 실수했으면 실수했다고 그러고 사과를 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 그것이 자존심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존심을 나-, 내려놓으면요, 우리 삶이 가벼워지고 내면에 진정한 기쁨이 차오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절박한 상황에 처했을 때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자존심을 버리고 철저하게 주님께 매달려야겠습니다. 주님 앞에서 자존심을 내세우면서 멋지고 얄팍한 습관적인 기도만 하면은 안 되겠지요. 깊은 내면에서 나오는 원초적이고 솔직한 기도를 주님께 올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 크고 대단한 것을 구해서는 안 되고요. 부스러기 은혜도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 우리는 우리 입으로 선한 말을 해야 합니다. 우리 머리, 우리 마음에서는 온갖 종류의 생각을 합니다. 저도 좋은 생각도 하고 나쁜 생각도 종종 많이 합니다. 종종 많이 합니다. 그래도, 그래도 선한 말을 하려고, 입으로 나올 때는 선한 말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성도 여러분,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 이렇게 구체적인 어떤 응답을 받은 것은 어떤 구체적인 행동을 잘해서 응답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 응, 아니, 구체적인 행동을 해서 기도 응답을 받은, 문제 해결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 여인은 정확하게 대답을 잘했기 때문에, 말을 잘했기 때문에 응답을 받은 것입니다.
음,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로 항상 선한 생각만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입으로 나올 때는 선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도록 정말 노력을 많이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말에는, 우리 말에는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모두 살아가면서 마음속에 큰 고민거리 한두 개는 있습니다. 그 고민거리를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주님께 대담하게 나아가서, 담대하게 나아가서 솔직하게 매달려야 합니다. 그리고 부스러기 은혜를 구할, 구할 줄 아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것이, 살아가기를 우리 모두 살아갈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